자, 다음은 기계 전원을 이백이십 단상에 연결하신 후에 파워 스위치를 올려주세요. 파워 스위치를 올려주신 후에 여기 보시면 레디 버튼이 있습니다. 요 레디 버튼을 누르시면 불이 들어오죠. 이 이후에 동작이 가능합니다. 자, 이쪽으로 앞쪽으로 와주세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이는 요 창을 팔레트 사이에다 넣어 주신 다음에 요 레바를 앞으로 미시면 요 창이 앞으로 나갑니다. 이 상태에서 피드 버튼을 누르시면 밴딩 끈이 앞으로 쭉 나가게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이 끈을 쭉 돌리신 다음에 요 홈으로 넣어서 동작을 시켜주시면 밴딩이 묶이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피드 버튼을 누르시면 끈이 또 장전이 됩니다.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제품을 이렇게 넓게 돌리신 다음에 여기에다가만 밀어 넣어 주시면 동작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부수적인 옵션은 이 레바는 어, 끈의 텐션을 조절해주는 레바입니다. 이 숫자가 크게 돌아갈수록 왼쪽으로 돌릴수록 묶이는 강도가 상당히 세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기계는 열로서 밴딩기를 붙여, 밴딩 끈을 접합해주는 방식으로 요 숫자가 커질수록 히터에 들어가는 온도가 높아집니다. 보통은 삼 정도에 놓고 사용을 하시면 괜찮습니다. 그리고 문을 닫으신 이후에는 다시 레디 버튼을 누르셔야만 동작이 가능합니다. 됐습니다.